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박영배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칠 장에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장자의 축복이라 그러는데 야곱은 장자가 아니라 장자는 에서입니다. 그런데 왜 야곱이 축복을 받았을까요? 자, 그 말씀을 알기 전에 먼저 창세기 이십오 장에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이삭의 아내인 리브가가 임신을 했어요. 그런데 쌍둥이를 배었는데 태중에서 두 아이가 너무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이런 응답을 하셨습니다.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라고. 그러면 쌍둥이면 첫째와 둘째가 있는데 첫째가 둘째를 섬긴다는 말씀이잖아요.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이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자, 그런데요. 그런데 이제 아버지 이삭이 나이가 많았어요. 나이가 많아서 앞도 잘 안 보이고 세상을 떠날 때가 되었다는 생각에 장자를 축복하겠다고 에서를 불렀습니다. 에서를 불러서, 야, 내가 좋아하는 음식 좀 만들어 와라. 내가 너를 마음껏 즐거운 마음으로 축복해 주겠다. 그래갖고 에서가 사냥을 하러 길을 떠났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이삭의 아내인 리브가가요, 둘째 아들 야곱을 불러서, 야야야, 아버지가 축복한단다. 너 형 나갔으니까 네가 대신 축복받아라. 야곱이 그러죠. 어떻게 해요? 아, 괜찮아. 내가 형 옷 갖다 줄 테니까. 그리고 네 아버지 입맛에 맞는 맛있는 거 만들어 줄 테니까 가서 너는 축복만 받으면 돼. 리브가가 둘째 아들을 설득했습니다. 야곱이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에서가 한 짐승을 잡아갖고 왔어요. 별미를 만들어서 아버지에게 갖다 드리면서 축복해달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삭이 그럽니다. 네가 누구냐? 나는 축복을 했다. 축복해 줄 것이 남아있지 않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창세기 이십칠 장의 말씀은요, 에서는 분노했고요, 야곱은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날 수밖에 없어요. 왜? 형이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내가 저놈을 죽여버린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될까요? 장자의 축복이라는 이 말씀 하나로 여러분, 가족이 분열됐습니다. 아버지 이삭과 아내 리브가는 서로 소통하지 않았습니다. 아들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그런데 장자의 축복을 하는 그 자리에서 아버지 이삭은 아내 리브가와 의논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염두에 두지 않았습니다. 리브가는 남편을 설득하지 않았습니다. 남편도 아내에게 말하지 않았고 아내도 남편과 의사소통을 안 한 겁니다. 자, 그러면서 아버지는 에서에게, 엄마는 야곱에게, 결국에는 엄마가 이겼죠. 여기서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장자의 축복이라는 이 중요한 것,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 자식을 축복하는 이 중요한 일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남편과 아내가 불통입니다. 분열했습니다. 형제 에서와 야곱이 원수가 되었습니다. 형이 동생을 죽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야곱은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란으로 떠날 수밖에 없고 그 떠남의 길은 이십 년의 시간이 지난 후에야 다시 돌아오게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될까요? 먼저 여러분, 에서는요, 장자의 권리, 맏아들의 권리를 팥죽 한 그릇에 팔아 넘겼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둘째, 야곱은요, 장자의 축복을 자기가 차자임에도 불구하고, 아, 형이 가지고 있는 장자의 축복을 내가 갖고 싶다고 욕심을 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삭이요, 어떤 문제가 있었냐? 하나님께서 하신 이 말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는 이 말씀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염두에 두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내 리브가 역시 여러분 문제가 있었습니다. 남편과 다른 마음을 먹고 어떻게든지 장자의 축복을 자기가 사랑하는 둘째 아들에게 주려고 결국에는 속이고 가로채고 그런 일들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은 단지 이십칠 장에서 이삭의 집안의 한 문제가 아니라 장자의 축복이라는 이 문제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장자의 축복 앞에서 여러분 순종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사실은 리브가와 야곱은요, 장자의 축복을 이용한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장자의 축복이 좋은 거니까 저거를 내가 가로채면 된다. 장자의 축복이라는 것을 내 식대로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축복합니다. 큰아들을 축복합니다. 그 장자의 축복 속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은 뭐가 있을까요? 장자의 축복은 그 축복을 받으면 어 내가 재산을 두 몫을 받을 수 있어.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할 거야. 나는 잘 살 수 있어. 나는 이제 아무런 문제가 없이 형통할 거야. 나를 중심적으로 이야기하는 것, 그게 장자의 축복이라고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장자의 축복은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마음 속엔 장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어 가시려는 하나님의 원대한 꿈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장자의 축복 문제를 둘러싸고 불통과 원수, 이별, 이런 슬프고 가슴 아픈 이야기들이 벌어졌습니다. 장자의 축복이라는 것에 가족의 분열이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을 내가 어떤 태도로 맞이하느냐에 따라 많은 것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내 이익을 위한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원대한 꿈을 이루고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일을 하는 것입니까? 저는 장자의 축복을 둘러싼 이삭 가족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아, 순종의 문제, 아니, 어떻게든지 순종하면 되는 거야. 그게 아니라 순종하는 자의 마음속에 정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가? 그거를 한번 되돌아봐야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창세기 이십칠 장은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지금 말씀드린 우리가 정말 순종하고자 하는가? 나는 어떤 마음으로 순종하고자 하는가? 이 질문을 함께 묵상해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